내가 메르시 말고 루시우에요 그냥.
신나게 달려보자고.
아, 메르시 원챔이네. 와우. 아나만 지켜요 그냥. 우리 여기서 좀 빠지자 이제. 아, 겐지필! 나이스.
부착하고 올게.
나이스. 야, 이게 훨씬 낫네.
나는 95.
아, 실화냐?
와, 제발.
아나 봐, 누구 봐. 아니, 아나를 보라고. 아, 나.
아니, 나 피 없는데 나한테 말하고.
원숭이한테 말한 거야, 원숭이한테. 바로 앞에 아나 있는데 원숭이를 보고 있네. 아나 봐봐.
아무도 안 죽었어.
나 죽겠다.
야, 거점, 거점. 아, 1팩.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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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그래, 잘랐네. 조금만 비벼봐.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나이스 하나.
뭐야, 생체 술자 터졌는데 왜?
아나 봐봐, 아나 봐봐, 아나 봐봐, 아나 봐봐.
겐지 잔다. 하나, 둘, 셋.
트래필! 나이스. 야, 윈스턴, 윈스턴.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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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슈 먼저.
겐지 잔다.
뭐야? 뭐 부착당했어? 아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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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
피찬다, 피찬다, 야타 때문에.
얼마나 해줘야 돼? 아, 이거 루시우가 던졌어. 뭐해?
몰라, 부착당하고 나한테 오네. 아, 우리 비트 있다. 상대 메카 없다. 야, 가자. 모여서 가자. 야, 루슈, 루슈, 루슈.
윈스턴 잔다.
야, 루슈 필. 루슈 필.
윈스 컷, 루시 컷.
야, 야, 야타 봐, 야타.
또 하나 컷.
야타 필. 야타 진짜 필.
윈스 딸피, 윈스 딸피.
우리 원숭이는 누굴 물어야 되는지를 몰라.
겐지 실피.
겐지만 물어, 그냥.
컷.
아, 헬로이저라서 어쩔 수 없지. 야, 내가 포커싱